열녀도 마다하고 집안을 박차고 난 그 부인 어찌 생기셨는가? 자식 버리고 도망갈 정도로 매정하게 보이던가?
직접 와서 확인해 보시게.
부디 부인께 좋은 혼주를 찾아주시게. 창창한 자식 앞길 밟고 가는 꽃길이 아닌가.
그리 속단하지 마시게. 다 나름의 사연이 있는 거 아니겠나.
자식 버린 어미가 무슨 사연이 있겠나.
사내놈이랑 살겠다고 자식 새끼 다 버리고 간 네 어미가 우리 집안을 풍비박산낸 것이다.
나라! 나라! 왜 이러십니까? 과거를 보겠다 하지 않았습니까?
사내의 부정은 용서가 돼도 아녀자의 부정은 대대손손 용서할 수 없다는 게 바로 자녀안이다. 네가 어찌 과거를 모르냐?
아버지,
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벼슬도 할 수 없고 장가도 갈 수 없다. 이게 다 네 어미 때문이야. 원망하려면 네 어미를 원망하거라. 모두 태워라. 네.
이건 한 여인의 혼사, 그러니까 일생이 걸린 일이네. 이자가 이 기방에 드나드는지만 확인해주면 되네.
글쎄, 소녀는 잘 모른다니까요.
그 사내 사흘에 한 번씩 이 기방에 와 매화라는 기녀만 찾네. 어젯밤에는 머리도 올려주고 혼인만 하면 첩실로도 드릴 거라던데. 이만하면 되었나?
자네, 그 정보 어디서 났는가?
그냥 주워들은 것들이네. 어차피 아무 쓸모없는 것들 아닌가.
나한테는 쓸모있는 것들이네. 자네 정보를 나한테 파시겠나? 이왕이면 자네도 함께 팔아주면 더 좋고.